네, 도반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랜만에 도에 관한 말씀을 한번 드리고 싶어서 오늘 어관을 정제했습니다. 그리고 제가 잘 몰랐었는데 이 카메라 각도를 잘 조정할 줄 몰라가지고 빼또롬하게 나온다는 그 아주 절친의 지적이 있어서 오늘 신경 좀 썼습니다. 바르게 보이시죠? 오늘 저에게 질문하신 우리 그 스카이 소울님께서 이런 말씀을 하셨네요. 과연 저한테 자유의지란 게 있을 것인가 하고 말이죠. 그래서 오늘 자유의지 이것하고 종속의지 요걸 가지고 한번 우리 스카이 소울님의 질문에 답변을 드리면서 도담을 한번 나눠 볼까 합니다. 이 자유의지란 말은 서양 용어입니다. 그리고 종속의지란 말 자체도 뭐 서양의 철학자들이 한 말을 우리 한국어로 아니 한자로 한번 풀이해 본 것밖에 없죠. 그 자유냐 종속이냐 하는 이 말을 하기 전에 먼저 내 자신을 중심으로 해서 한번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우리의 내가 살아있음을 확인하는 길은 감각이 있으면 살아있음이고 감각이 없으면 죽었다라고 하죠. 결국 내가 살아있다라고 하는 증표는 볼 수 있고 들을 수 있고 냄새 맡을 수 있고 맛볼 수 있고 그리고 손으로 만져서 느낄 수가 있는 것을 우리가 살아있다고 합니다. 이걸 오감이라 그러죠. 그런데 자, 우리 다섯 가지 오감을 하나하나 보겠습니다. 내가 본다라고 했을 때 내가 보는 것하고 보이는 것하고 구분되시죠? 자, 오늘 하루 말이죠. 내가 이 살아가면서 하루 일과를 보내면서 내가 본 것하고 보이는 것하고 구분할 수 있으십니까?
내가 본다라는 것은 내 의지가 작용을 해야만이 봅니다. 보이는 것은 의지가 작용을 하지 않더라도 보입니다. 똑같은 논리로요. 냄새가 맡는다라는 거하고 그냥 냄새가 맡아진다라는 것, 귀로 듣는다라는 것과 들린다라는 것, 이 차이가 자유의지에 있느냐 없느냐는 게 답이 될 겁니다. 친구와 약속이 있어서 커피집에 찾아갑니다. 그 커피집을 찾느라고 눈을 두리번거릴 때에 그 옆에 있는 다른 것들이 보이던가요? 커피집 옆에 있던 꽃집도 있을 것이고 자동차도 보일 것이고 정류장 간판도 보일 것이고 다른 상점도 보일 것입니다. 그러나 보이는 것하고 내가 찾는 커피집은 보는 겁니다. 이것이 내 의지의 작용입니다. 특히 그 중에서도 자유라고 이름 붙여진 거대한 의지의 본바탕, 그 본바탕이 내 스스로가 뜻을 내었을 때의 의지가 됩니다. 그 지자가 뜻지자지 않습니까? 그 결국은 뭐냐면은 내가 보고자 했을 때에 보입니다. 그걸 자유의지라 그럽니다. 내가 듣고자 했을 때에 들립니다. 그게 자유의지입니다. 자, 이렇게 다섯 가지 감각이 우리 몸이라고 이름 붙여진 감각기관에서 의지로 들어오는 이 에너지, 그 의지가 작용을 했을 때 몸의 감각기관이 작용을 합니다. 손, 발 움직이는 모든 것들은요, 내 의지가 작용을 하지 않으면 움직이지 않습니다. 하물며 아마 우리 서카이님께서 질문하신 이 내용은 삶의 목적과 방향에 관해 가지고 자유의지를 질문하신 것 같은데, 본인의 자유의지가 작용하지 않으면 삶의 목적이 없습니다. 그 목적이 없다라는 말은 우리는 다른 말로 목표라고도 하는데, 내가 가지고 있는 삶의 목표가 있어야만이 방향이 정해집니다. 방향이 정해지면은 내 안에 의지가 작용을 해서 손과 발이 그리로 움직입니다.
그래서 어떤 삶이든지 본인의 삶의 목표가 있으면은 최종 목표가 있을 것이고 그를 달성하기 위한 중간 목표가 하나든 둘이든 셋이든 중간 목표가 반드시 있습니다. 무슨 말이냐면은 우리의 애들이 중학교, 고등학교, 대학을 간다라고 하는 것은 다 중간 목표입니다. 어떤 삶을 어떻게 살아가느냐 하는 최종 목표를 정해놓고 그리로 가기 위한 중간 과정이 고등학교와 대학교입니다. 우리나라 입시가 그렇게 치열한 이유도 중간 목표 그 과정을 달성하기 위한 경쟁의 부분이거든요. 그 최종 목표를 보통 사람들이 잡아가는 이 과정이 일반적으로는 돈, 권력, 명예, 이성, 이게 본능에 기초한 네 가지 목표가 됩니다. 우리 이걸 불가에서는 탐이라 그러죠. 탐. 목표를 잡아갖고 하는 내가 원하는 그 무엇을 탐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근데 이 탐을 작용하는 가장 기본 에너지가 내 의지가 작용을 하지 않으면은 탐은 없습니다. 우리 불가에서 탐진치 세 독을 없애라고 하는데 독을 없애라는 그 소리는 의지를 없애라는 말과 동일합니다. 근데 여기서 자유의지가 과연 존재하느냐고 질문하는 그 내용에 보면은 아마 본인은 종속의지에 휘둘리고 있지 않나 이런 느낌이 있습니다. 근데 뭐가 종속의지냐? 우리 사회가 만들어 놓았던 다른 것들에 대한 욕심을, 그 다른 것에 대한 욕심을 의미를 부여했을 때에 모든 사람은 돈을 원하고 모든 사람은 권력을 원하고 모든 사람은 이성을 원하고 모든 사람은 명예를 원하기 때문에, 그래서 다른 사람이 다 원하는 그것들에 내 자신도 함몰되어 가는 것, 이것이 종속의지입니다. 남들이 원하는 걸 나도 따라 원하는 거죠. 여기서 본인이 자유의지가 있느냐 없느냐 하고 말씀을 올린 것은 내 자신이 남들이 정한 목표와 한치도 다를 바 없이 나도 그리로 끌려간다 하는 거기에 대한 자기 한탄, 여기에서 자유의지가 있느냐 없느냐는 의문이 생긴 것으로 봅니다. 분명 님께서는 자유의지적 존재임에도 불구하고 자유의지가 작용을 했기 때문에 남들의 의지에 같이 끌려가지고 그 끌린 것이 아니라 내가 그 끌림을 선택을 해서 가는 것밖에 없습니다.
이걸 우리는 단어로서는 그냥 종속의지라고 하지만 남이 원하는 걸 나도 원한다라는 이 선택 자체, 그 자체가 자유의지입니다. 그래서 우리 수행자들이 항상 하는 소리가 비교와 구분, 판단을 하지 말라라고 하는 것이 종속의지에 휘둘리는 내 자신을 바라보라 하는 이 소리와 똑같습니다. 근데 여기도 각각 자기 자신의 목표가 다르거든요. 네 가지 돈, 권력, 명예, 이성. 자, 돈을 얼마만큼 벌어야 하는가 하는 최종 목표를 선정할 때도 자기만의 자유의지가 작용을 하고, 권력은 어느 정도까지의 권력을 가야 하는가 하는 끝없는 권력을 탐하는가, 중간까지의 권력을 탐하는가, 여기도 자기만의 의지가 작용을 합니다. 이성은 더 이상 말할 것도 없죠. 우리가 통상 하는 얘기 중에 저거 내 취향이다, 내 취향 아니다. 자기 자신만의 기준과 목표가 있기 때문이거든요. 그 자체가 자유의지입니다. 명예, 무엇을 명예로 삼느냐 하는 자기만의 기준이 있게 마련이죠. 그걸 우리 수행의 끄트머리에 가면은 항상 이야기를 합니다. 구분하지 마라. 비교하지 마라. 내 자신만의 목표를 가지고 그저 뚜벅뚜벅 걸어가라. 그리고 삶은, 그 살아가는 인생이라고 하는 것은 목표를 달성하는 데 있는 것이 아니라 달성하고자 나아가는 그 과정이 삶이다. 이게 답이거든요. 그래서 삶은 태어나면서부터 죽을 때까지 한시도 잠깐만의 찰나도 쉬지 않고 걸어가는 여정일 뿐입니다. 과정일 뿐입니다. 프로세스일 뿐입니다. 이렇게. 자, 오늘 하루 살아가면서 내가 얼마나 많은 것을 보았나. 실제 보인 것은 엄청 많습니다. 우리 인간의 눈이 말이죠. 60도만 딱 고정되어 있는 것이 아니라 머리만 돌리면은, 몸의 방향만 돌리면은 180도 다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다 돌리는 그 순간에 모든 것이 다 보여지게 되고 비춰집니다만은 내 안에 어떤 생각이 선택을 해가지고 보고 싶은 것만 보거든요. 그게 자유의지입니다. 누구나 가지고 있습니다. 거기서 원하는 목표도 누구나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 중고등학교 학생들이 아무런 의미 없이 원하는 바도 없이 멍하게만 살아간다 하더라도 그들도 자유의지는 반드시 작용을 합니다. 내면의 프로그램한 자기 자신만의 방향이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인생은 살아볼 만한 가치가 있는 겁니다. 나는 그렇지 않다라고 하는 껍데기 의식이 작용을 하더라도 내 안에 들어있는 무의식은 그 스스로가 자유의지가 되어서 어떤 식으로든 작용을 하려고 합니다. 왜? 체라고 하는 내 몸이 있고 체는 반드시 그 쓰임새가 있기 때문에 용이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체와 용이 한때 어울려졌을 때 그 안에 주인은 의식이라고 이름 붙여진 내 자신만의 자유의지가 알게 모르게 작동을 하게 됩니다. 다른 말로는 본능이라고도 하기도 하고요. 그거는 가장 기본적으로 생존과 가치 추구의 그 뜻을 두고 있습니다. 그것이 자유의지인 겁니다. 그리고 자유의지가 작동을 하면은 과연 그대로 이루어질까 이루어지지 않을까. 절실함의 차이에 따라서 이루어지고 이루어지지 않고의 차이가 있습니다. 그 내용에 관련된 그 질문 주시면은 절실함이란 어떤 것이고 피상적이란 어떤 것이냐, 마음의 작용 원리에 대해서 한번 다음 기회에 말씀을 드리도록 하죠. 스카이 소울님, 답이 되셨습니까? 예, 고맙습니다.